안녕하세요, 청취자 여러분. 오늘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들 잘 봤습니다. 이걸 토대로 오늘은 당좌차월액에 대해 좀 깊이 파고들어 볼까 합니다. 네, 이 용어, 이게 정확히 뭘 말하는 건지, 또 기업 운영에는 왜 필요한지, 그리고 뭐 회계장부에는 어떻게 딱 기록되는지, 이런 걸 명확하게 정리해드리는 게, 네, 오늘 저희 목표입니다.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요. 이 당좌차월액이라는 개념부터 좀 명확히 해야 할 것 같아요. 이게 정확히 뭔가요?
네, 당좌차월액은요, 쉽게 말해서 기업이 은행하고 미리 약속한 한도 금액이 있거든요. 그 한도 안에서 가지고 있는 당좌예금 잔액보다 돈을 더 많이 인출했을 때 그때 발생하는 그 초과 인출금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본질적으로는 당좌예금 계좌에 이렇게 연결된 일종의 단기 대출 약정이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네. 그러니까 은행이랑 미리 한도를 정해놓고 그 안에서는 일시적으로 마이너스 통장처럼 쓸 수 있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근데 기업들이 굳이 이런 계약까지 맺는 이유가 있을까요? 이게 뭐 현금 흐름 관리가 중요할 것 같긴 한데.
아, 정확합니다. 바로 그 현금 흐름 관리의 어떤 유연성 때문에 필요한 건데요. 기업 활동이라는 게 물건 팔고 돈 받는 시점이랑 또 원자재 사고 돈 나가는 시점이 딱 맞기가 어렵잖아요.
그렇죠. 차이가 나죠.
네, 그때 일시적으로 자금이 좀 부족해지는 상황이 생길 수 있는데 그걸 이 당좌차월 약정을 통해서 좀 원활하게 넘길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단기적인 유동성 위기, 이걸 막는 아주 중요한 뭐랄까 안전장치가 되는 셈입니다.
아, 그렇군요. 예상치 못한 뭐 지출이라든지 아니면 수금 지연 같은 그런 단기적인 자금 압박을 좀 해소하는 네, 완충제 역할을 한다. 그럼 이게 실제로 기업이랑 은행 사이에서 뭐랄까 어떤 조건으로 움직이는 건가요? 그냥 마이너스 통장처럼 필요할 때 막 쓰면 되는 건지 아니면 좀 더 구체적인 규칙 같은 게 있는지 궁금해지네요.
네, 몇 가지 중요한 운영 규칙이 있습니다. 첫째는 뭐 당연한 얘기지만 은행하고 미리 약속, 그리고 그에 따른 한도 설정이 꼭 필요합니다. 약정 없이는 그냥은 안 되죠. 둘째는 그 잔액을 초과해서 쓴 금액 있잖아요. 즉 당좌차월액. 거기에 대해서는 약속된 이자를 내야 합니다. 이게 뭐 공짜가 아니라는 거죠.
아, 이자가 붙는군요. 당연히 그렇겠네요.
네, 그렇죠. 약정된 이율이 있습니다. 그리고 셋째는 통장 잔고는 마이너스로 찍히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실질은 은행의 단기 대출이라는 거. 마지막으로 그 해당 계좌에 현금이 들어오면 그 돈으로 자동으로 빌린 돈, 즉 당좌차월액부터 갚아나가는 방식으로 처리가 됩니다.
그렇군요. 자동으로 상환이 되는 구조군요.
네, 뭐 자료 중 하나에 나온 사례를 보면요. 어떤 제조업체가 갑자기 큰 주문을 받았는데 원자재 대금 지급일이 제품 팔고 돈 들어오는 날보다 더 빨랐던 거예요. 아, 그럴 때 난감하죠. 네, 바로 그때 이 당좌차월 약정이 있어서 큰 도움이 됐고 유동성 위기를 잘 넘길 수 있었다. 뭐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딱 이런 상황을 위한 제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잠깐만요. 그 잔액이 마이너스라고 하셨는데 그럼 이걸 회계장부에는 어떻게 표시를 하나요? 그냥 뭐 자산이 줄었다 이렇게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은데요.
아, 네. 아주 중요한 질문 주셨습니다. 이 회계 처리 방식이 사실 핵심인데요. 당좌예금 잔액이 마이너스가 됐다고 해서 이걸 자산에서 바로 빼는 게 아닙니다. 대신에 당좌 차월이라는 별도의 계정 과목을 써요. 이걸로 부채, 그중에서도 보통 1년 안에 갚아야 하는 유동부채로 기록을 합니다.
아, 부채로 잡는군요. 단기 차입금처럼요.
맞습니다. 단기 차입금하고 성격이 아주 유사하게 취급되는 거죠. 그래서 결산할 때 실제 잔액이 마이너스라 하더라도 이걸 명확하게 부채 항목에 표시를 해줘야 기업의 재무 상태를 투명하게 보여줄 수 있는 겁니다. 이게 결국 재무제표의 신뢰도랑 바로 연결되는 문제거든요.
네, 그 점이 중요하겠네요. 자산 감소가 아니라 부채 증가로 인식한다. 자, 그렇다면 이 모든 내용을 좀 종합을 해보면요. 우리 청취자 여러분께서 기업 재무 정보를 보실 때 이 당좌 차월 항목을 딱 보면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핵심 요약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핵심은 이렇습니다. 당좌차월은 기업의 단기적인 자금 필요를 해결하는 데 분명히 유용한 도구입니다. 그렇지만 이자 비용이 발생하는 부채라는 점, 그리고 약속된 한도 내에서만 쓸 수 있다는 점, 이걸 기억해야 하고요. 그리고 재무상태표에는 이게 단기 부채, 즉 유동부채 항목으로 나타난다는 것을 알아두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 항목이 있는지 없는지, 또 그 금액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쭉 보면 아, 이 기업의 단기 자금 관리 능력이 어떻구나, 혹은 일시적으로 차입에 얼마나 의존하고 있구나, 이런 걸 좀 가늠해 볼 수 있는 거죠.
단순히 돈 빌렸다 이걸 넘어서는 의미가 있군요.
그렇습니다. 이 당좌차월의 사용 빈도라든가 규모는요, 기업의 그 운전자본 관리 능력, 또 예상치 못한 현금 부족에 대한 대응력, 심지어는 주거래 은행과의 관계 같은 것까지도 좀 엿볼 수 있는 그런 지표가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자료들을 종합해 보면 좀 안정적인 기업일수록 이 당좌차월 사용률이 낮거나 아니면 굉장히 계획적으로 사용하는 경향을 보입니다.
네, 오늘 들어보니까 이 당좌 차월액이라는 게 그저 잔액 초과해서 돈 쓰는 행위 그 이상이네요. 정말 기업 재무 운영의 한 단면을 보여주는 중요한 금융장치였군요.
네, 맞습니다. 좀 더 넓게 보면 기업이 예상치 못한 현금 흐름 변동성에 얼마나 잘 대비하고 있는지, 또 단기적인 재무 건전성은 어떤 상태인지를 보여주는 뭐랄까 하나의 단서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내용을 마무리하면서요. 청취자 여러분께 생각해 볼 만한 질문 하나를 좀 남겨드리고 싶습니다. 만약 어떤 기업의 재무제표에서 이 당좌차월 항목이 꾸준히 보이거나 혹은 그 규모가 꽤 크게 나타난다면 이건 그 기업의 근본적인 현금 흐름 창출 능력이나 뭐 은행과의 관계에 대해서 과연 무엇을 암시한다고 볼 수 있을까요? 다음에 혹시 재무제표 보실 기회가 있다면 이 질문을 한번 떠올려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